자, 수업 중인 중학교 교실인데요. 수업 중인데도 학생들이 뭐 산만하게 뭔가, 뭔가 어수선해요. 한 학생은 또 의자를 들고 나오더니 선생님 바로 앞에 좀 앉기도 하고, 근데 이제 지금 맨 앞에 있던 학생이 뒤돌아서 칠판에 글을 적던 선생님한테 다가가더만 삿대질을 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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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그리고 다가가더니 선생님의 뒤통수를 툭 칩니다.
오! 와, 선 넘네.
선 많이 넘어요. 선생님 크게 근데 제지를 못해요.
어. 왜?
아이는 오히려 막 껄렁껄렁거리면서 책상 의자에 걸터앉아서 선생님을 보면서 웃기까지 합니다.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죠. 선생님은 별다른 조치 없이 계속적으로 수업을 이어가고요. 학생들은 교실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다른 친구들을 방해하기도 합니다.
똑같습니다.
예?
예.
말을 안 듣는 거는 참아도 선생님 때리기까지 하는 거는 정말 이거는 선생님 권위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여실히 보내준 것 같은데요.
아하.
이 영상을 본 누리꾼들도 요즘 선생님 하기 너무 힘들다면서 예전에는 존경의 대상이었는데 이젠 시대가 변했다면서 안타까운 반응을 보였습니다.
가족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여기.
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 여기.